안녕하세요. 저 다현이가 너무 재밌어서 보는 내내 하트가 뿅뿅 나왔던 애니메이션을 추천해드리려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바커스 고양이를 조심해! 인데요. 멋쟁이 슈퍼독 바커스와 이들을 괴롭히는 못된 악당 스파이 캐츠. 여러분, 우리 바커스와 함께 못된 악당 스파이 캐츠 잡으러 함께 떠나볼까요? 다현이가 뽑은 바커스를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하나, 바커스는 우리나라에서 엄청난 사랑을 받았던 텔레토비 그리고 토마스와 친구들 제작진이 참여한 애니메이션입니다. 텔레토비와 토마스와 친구들 제작진이라니 이게 바로 믿고 보는 애니메이션 아니겠어요? 둘, 통통 튀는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재밌는 발명품들. 혼자 통통 튀는 공부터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 엑소 스켈레톤, 그리고 하늘을 나는 제트팩까지. 이 발명품들로 못된 악당 스파이 캐츠를 어떻게 골탕 먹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셋! 영화 속에 등장하는 신나는 랩과 노래들. 영화 엔딩에서는 무려 춤까지 함께 춘다고 하니 저도 벌써 엉덩이가 들썩들썩하네요. 이렇게 듣고 나니까 벌써부터 너무 설레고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그럼 여러분, 우리 극장에서 만나요.